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수업은 육 단원 본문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 지난 시간은 쌤이 육 단원 어휘 올려놨죠. 어휘랑 어휘 활동 문제 같은 거 꼼꼼히 풀어봤을 거라고 믿어요. 사실은 선생님 오늘 지금 본문 세 번째 녹음인데요. 첫 번째는 피피티가 잘 안 됐고요. 두 번째는 선생님 목소리가 너무 작게 녹음이 돼서요. 여러분이 과연 들을 수 있을까 싶어서 다시 한번 세 번째 녹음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크게 하려고 노력하니까 선생님이 약간 어색할 수도 있어요. 네, 여러분 육 단원 본문 Make the World Beautiful이라고 시작하는 단원인데요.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자라고 하는 단원이에요. 교과서 백팔 페이지에서 백구 페이지 함께 볼 겁니다. 그러면 먼저 학습 목표부터 한번 같이 읽어보고 갈까요? 첫 번째, 본문 전에 Before You Read를 통해 본문의 내용을 추측할 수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 자연의 아름다움을 담고 있는 건축물에 관한 글을 읽고 각 건축물의 특징을 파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어떤 내용인지 생각 어, 해볼 수 있겠죠? 그러면 Before You Read 백팔 페이지 한번 같이 볼게요. 본문에 쓰인 다음 단어들의 뜻을 알아보고 본문의 내용을 추측해 보세요 라고 했는데 여러분, 아이고 화면이 지금 잠깐 움직였죠? 네, 죄송합니다. 음. 여러분 지금 보이시나요? 본문 여기 보면 빌딩이라는 단어도 보이고요. roof란 단어, 뭐 giant, 그다음에 inspire, 그다음에 indoors 하고 나오죠? 여러분 여기에 있는 단어들 중에서 몇 가지 밑에 같이 뜻을 해봤는데요. inspire 하면 영감을 주다라고 해서 inspiration이라는 명사형 영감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거의 동사 형태고요. 선생님 스펠링 오타났죠? architect 하면 건축가를 가리키는 표현, 표현입니다. giant 하면 거대한보다는 거인이라고 해석을 많이 하고요. indoors 하면 실내, outdoor 하면 실외라고 하면 되겠죠. 여러분 peel 찾았을까요? 여기 보이시죠? peel이라고 하는 단어는 여러분 peel이라고 하는 단어는 뭘까요? 네, 맞아요. 껍질 또는 벗기다 라는 뜻이 있겠죠. 두 번째, 여러분 어, 다음 건물의 모양에서 무엇이 연상되는지 생각해 보아요 라고 했는데 여러분 잠깐만요. 화면이 좀 이렇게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선생님. 어, 네, 볼게요. 여러분 지금 마리나시티 보이죠? 마리나시티는 딱 봐도 여러분 어떤 모양처럼 보여요? 옆에 있는 옥수수 모양 같이 보이죠? 어, 두 번째 차이나에 있는 내셔널 스테디움은 뭔가 이렇게 엉켜있는 듯한 느낌 받으셨죠? 네, 여러분 어, 새들이 알을 까기 위해서 둥지를 만드는 나뭇가지들이 얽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 벌집 같은 그런 모양의 형태를 이루기도 하죠. 이렇게 건물들이 자연에서 있는 그러한 것들을 지금 본따서 만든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 무엇이 연상되는지 함께 생각해 봤는데 아마 본문도 어떤 걸까라고 하는 걸 여러분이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본문 들어가기 전에 어휘 한번 공부하고 갈게요. 여러분 imitate 하면 모방하다 라고 해서 imitation 있죠. 어, 그거 진짜 가짜야, 이미테이션이야, 모방이야, 뭐 프라다 아니네, 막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imitate란 동사 모방하다. 아까 선생님 inspire 이라고 하는 영감을 주다라는 단어가 있었죠. 여러분 이거는 inspiration이라고 해서 영감이라고 하는 명사고요. 어, 본문에서 중요한 단어입니다. 세 번째 단어로 pleasing 하고 하는데 여러분 뭔가 감정을 나타내는 건데 즐거운, 기분 좋은이래요. 기분 좋은이에요. 그래서 뭐 수업이 즐겁다 또는 그 영화가 the movie was pleasing. 그 영화는 즐거웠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여러분 여기에서 함께 알아둬야 될 표현이 있는데요. P L E A S E D라고 하는 pleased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거는 기쁜이라고 하는 뜻인데 여러분 감정의 주체가 사람일 경우 주어가 어떠한 감정을 느끼고 뭔가에 대해서 받게 되는 감정의 주체가 될 때는 이렇게 과거분사 형태가 온다라는 거 함께 알아두세요. delicate 하면 부서지기 쉬운, 섬세한 이란 단어고요. content 하면 복수형으로 내용물이라고 한 뜻입니다. actually, actually는 문장 중간중간에 많이 보이죠? 실제로, 정말로 라고 하고요. 혹시 아직도 몰랐다면 알아두세요. 여러분 이 단어의 발음은 exist라고 해서 존재하다라고 해요. 여러분 여기에서 s만 빠지면 출입, 출입구라고 하는 그 단어하고 비슷해 보이죠? 네, 그래서 음, 다음 단어로 넘어갈게요. 네, 다음 단어가 아니라 본문이에요. 선생님이 지금 세 번째 영상을 찍다 보니까 자꾸 지금 이렇게 어리버리 됐는데 어, 화면을 지금 비율이 자꾸 옆으로 돌아갔어요, 여러분. 어, 됐어요. 제가 맞췄어요. 네. 여러분 본문 제목 볼까요? Nature meets city. 자연이 도시를 만나다 라고 해서 meet이 만나다 라고 하는 뜻인데 음, 네. 어, 네. 볼게요. Have you heard of the expression art imitate nature? Art imitates nature? 하고 물어보고 있죠. 여러분 상대방에게 누군가에게 경험을 물어볼 수 있어요. 너 지금까지 에버랜드 갔다 온 적 있어? 너 뭐 호주 갔다 온 적 있어? 이렇게 뭐뭐 해본 적 있어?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여러분 그거는 과거부터 지금까지의 경험을 묻는 거죠. 여러분 이럴 때 현재 완료라는 시제를 이용하면 되는데 현재 완료라고 하는 건 과거에 시작된 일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과거부터 지금까지의 경험을 물어볼 때도 현재 완료 시제를 이용해서 물어볼 수 있는데 현재 완료는 have 플러스 과거 분사의 형태고요. 그래서 have you heard, have you pp 하면 뭐뭐 해본 적이 있니? 라고 하면 되겠죠. 여러분 이 문장은 당신은 그 표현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라고 묻고 있죠. 표현은 art, 예술이 nature, 자연을 imitate, 모방한다라는 걸 들어본 적이 있어요? 라고 하죠. 여러분 다시 한번 imitate 하면 모방하다였죠.
많은 예술가들은 get, 얻어요. 그들의 아이디어와, 여러분 inspiration이 뭐였죠? 영감이었죠. 그래서 그들의 아이디어와 영감을 얻죠. 어디에서부터 라고 해서 from이 나왔는데 the world, 세계로부터인데 around them, 그들 주위에 있는 세계, 세상으로부터 아이디어와 영감을 얻는다라고 해요. 이 말은 선생님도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This is because, 이것은 뭐뭐이기 때문이다 할 때 this is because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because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어떠한 문장이 오겠죠. 그래서 뭐뭐이기 때문이다 라고 해석해 주면 되겠죠. The nature world, 자연세계, 자연계가 beautiful place, 아름다운 장소이기 때문이다. The shapes in nature, 자연에서의 모양들 또는 형태들은, 그래서 여러분 이 shape이 주어가 되겠죠. s가 붙은 복수명사이기 때문에 복수동사가 왔어요. 자연에서의 형태들은 눈에 매우 기분 좋다라고 해서 여러분 pleasing이라는 단어가 쓰였는데 여기서 한번 예문을 볼게요. I was pleased at the news 해볼게요. 여러분 이때 pleased가 쓰였는데 선생님이 좀 전에 얘기했죠. 과거 분사는 감정을 느끼고 감정을 느끼는 주체가 사람일 경우에, 주어가 사람이어서 감정을 느끼고 감정을 받는 주체일 경우에 과거 분사를 쓰는데 나는 그 소식에 기뻤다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기쁜이라고 하는 과거 분사가 쓰이고요. 방금 같은 모양이나 형태 같은 사물일 때는 pleasing이 되겠죠. For example, 예를 들면 look at the eggs on the left. 왼쪽에 있는 달걀들을 look at, 봐보자 라고 하고 있죠. 여러분 쌤 피피티에는 없지만 교과서에 달걀이 하나 보여요. 그래서 지금 왼쪽에 있는 달걀을 봐보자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Isn't it beautiful? 그거 아름답지 않니? 라고 하고 있죠. 이때 it은 대명사로 뭘 받을까요? 바로 앞에 문장에 있는 the egg, 달걀을 받겠죠. 달걀 아름답지 않아요? It is round and delicate. 이때도 다시 이 it이라고 하는 건 달걀을 받겠죠. 달걀은 round, 먼저 모양이 어때요? 둥글죠? And delicate. 여러분 선생님 delicate는 섬세한이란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부서지기 쉬운으로 해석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달걀은 둥글고 부서지기 쉬워요. 그렇지만 부서지기 쉽지만, 이제 예시 쓰였으니까 그렇지만 strong, 튼튼해요, 강해요 라고 얘기하고 있죠. 근데 어쩌기에 튼튼하고 강할까요? 우선 먼저 해석부터 보면 its contents, 그 내용물들을 protect, 보호할 만큼 충분히 강해요 라고 해서 지금 enough to 절이 strong이라는 형용사를 수식해 주고 있어요.
여러분, enough라고 하는 단어는 충분한 돈 할 때는 enough money 이렇게 형용사로 쓰일 때도 있고요. 방금처럼 충분히라고 하는 부사로 쓰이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충분히라는 부사로 쓰이면서 뒤에 to부정사가 연결돼 있을 땐 이렇게 뒤에서 strong이라는 형용사를 수식해 준다라는 거. 그래서 형용사 enough to 동사 원형 하면 뭐뭐 할 만큼 충분히 어쩐다고 하면 될까요? 네. 맞아요. 뭐뭐 할 만큼 충분히 강하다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형용사 다음에 enough to 동사 원형은 뭐뭐 할 만큼 충분히 뭐뭐한이라고 해석이 좀 좋아요. 음, 그러면 그 다음 문장 갈게요. Can you imagine a building that looks like an egg? 하고 있죠. An egg. 당신은 하나의 건물을 상상할 수 있어요 라고 하고 있어요. 여러분, 건물 그랬죠. 건물이라고 하는 건 명사인데 어떤 건물일까요? 이 건물이라는 명사를 수식해 주기 위해서 관계대명사절을 이용했어요. 여러분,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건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주는 관계, 접속사 역할을 하고요. A building이라고 하는 명사, 이 명사를 뭐라고 하죠? 선행사를 대신해서 받는 대명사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관계대명사에는 주어 역할을 하는 주격, 소유격, 그 다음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있는데 이게 주격인지 소유격인지 목적격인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은 관계대명사 뒤를 보면 돼요. 여러분, 관계대명사 뒤에가 looks라고 하는 동사가 왔죠. 그러면 이 that이라고 하는 관계대명사는 주어 역할을 하고 있겠죠. 그래서 무슨 격 관계대명사라고 할 수 있을까요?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달걀처럼 보이는 하나의 건물을 당신 상상할 수 있어? 라고 하면 되겠죠. 여러분, 여기에서 한 가지 더 like는 좋아하다가 아니라 뭐뭐처럼이라고 하는 전치사처럼 look like 하면 뭐뭐처럼 보이다 라고 해석해 주면 되겠죠. 마지막 문장, such a building actually exists in London. 그러한 건물은 실제로 런던에 존재한다 라고 해서 exist 하면 존재하다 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런던에 실제로 지금 달걀처럼 보이는 건물이 존재하나 봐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본문 더 이어서 할 건데요. 지금 여기까지 짧게 선생님 본문 했는데 한번 본문 확인 문제 첫 번째 문제 하나 풀어볼까요? Where do many artists get their ideas and inspiration? 많은 예술가들은 그들의 아이디어와 영감을 어디에서 얻나요? 라고 했죠. 어디에서 얻는댔죠? 그렇죠. From the world around them. 그들 주변에 있는 세계로부터 그들의 아이디어와 영감들을 얻겠죠. 여러분, PPT 어, 지금 영상 잘 보셨죠? 여러분, 학습지 클릭해서 선생님 뭐 별로 문제 많이 내지 않았거든요. 이 공부한 부분에 대한 문제 한번 풀어보고요. 지난 시간에 어휘 활동에 관한 정답지도 선생님이 함께 올리려고 해요. 근데 어휘 문제에서 선생님이 하나 오타가 난 게 단어를 잘못 적은 게 있어서 그것도 옆에 화살표로 수정해 놨거든요. 여러분, 그것까지 확인해 보고 다음 시간에 본문 이어서 음, 계속 나갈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